꾸루루꿍 <laughs> 꾸루루꿍 웅차차차 웅차차차. 네, 저희 아들을 위한 핑땡퐁의 동요예요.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노래인데 최근 아이들이 밀가루 섭취가 많아지면서 소화변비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간편하다는 이유로 밀가루를 아이들에게 많이 먹이죠. 라면, 국수, 우동, 제일 대표적인 거 빵. 저희 아들도 빵을 엄청 좋아해요. 다른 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특히 글루텐 성분이 문제가 많이 됩니다. 이것들이 섭취를 하게 되면 뱃속에서 복통을 일으킬 수도 있고 이게 쌓이게 되면 변비로 이어진다고 해요. 간편함을 위해서 우리 아들에게 줬던 밀가루 음식들이 잠깐 반성이 되네요. <laughs> 미안하다 아들아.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주스는 장이 실하면서 행복해 할 수 있는 장실 주스입니다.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변비에 가장 도움이 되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섬유질과 유산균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둘을 적절하게 조합할 수 있는 재료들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재료는 첫 번째 무화과예요. 말린 무화과를 준비했는데 지금이 사실 무화과 제철이거든요. 근데 저는 시장에 나갔는데 없어서 못 구했어요. 오늘은 무화과를 세 개를 갈아 보겠습니다. 잘 갈릴 수 있도록. 그 다음 섬유질의 왕이 될 수 있는 당근을 삼분의 일 개 가량 넣어주고요. 당근은 되도록이면 껍질채로 사용을 하세요. 깨끗이 씻으셔서. 네, 그래야 더 많은 영양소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판되는 요거트인데요. 요거트를 고르실 때는 성분을 자세히 보셔야 돼요. 원유 함량이 높고 당류는 적은 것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크게 두 큰술, 그리고 우유를 백 밀리그램 넣어줍니다. 저는 유당불내증이 있어서 그냥 흰 우유를 먹으면 바로 화장실을 가요. 근데 이렇게 갈아 마실 때는 또 괜찮더라고요. 이게 섬유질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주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장이 실 하고 웃을 수 있는 장실 주스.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이게 몸에도 좋은데 맛있는 주스를 만들어 마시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얼마 전에 저희 아이가 삼 일 정도 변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스를 만들어서 먹였죠. 근데 맛있으니까 이제 잘 먹더라고요. 근데 마시고 나서 저녁 때쯤인가 기저귀를 <laughs> 갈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냥 어이 이름 방송에서 <laughs> 말해 네, 아나콘다가 기저귀 안에서 숨어 있었던 거죠. 충격과 공포였는데 아, 이게 효과가 있구나 라는 걸 그때 크게 느꼈습니다. 오늘은 아이의 장을 씨 하고 웃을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장실 주스와 함께 했고요. 오늘은 아이와 함께 장실 주스를 만들어 드시면서 굿데디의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대디푸디, <clears throat> 대디푸디스트 조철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